네, 고령군청 유튜브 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아온 고령 덕후 김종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하면 또 시원한 게 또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 시원함의 대명사 바로 수박인데요. 수박 중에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령 수박을 제가 오늘 만나러 왔습니다. 고령 수박을 무려 30년 동안 농사를 지어오신 우리 사장님을 모셔서 이 고령 수박의 어떠한 점이 우수하고 어떻게 맛있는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고령에서 수박 농사를 30년 이상 지은 노일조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야, 30년이면은 거의 뭐 반평생을 농사를 지어 오셨어요.
예, 선조때부터 계속 수박 농사를 지어왔기 때문에 계속 그 가업을 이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예. 예. 야, 이렇게 수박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제가 손이 되게 많이 가는 농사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농촌에서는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수박 농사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많이 어려운데 불구하시고 또 끝까지 맛있는 우리 고령 수박을 또 지켜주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감사합니다. 전국에 수많은 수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왜 고령 수박이 최고의 수박인가? 고령 수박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고령 수박은 낙동강을 끼고 그 아침과 밤 기온의 차이가 상당히 편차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낙동강 주변 사질토로 인해서 당도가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국에서 고령 수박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당도가 우리가 좀 쉽게 설명을 하면 당도의 수치로 보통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당도 수치는 수박 경우에는 12브릭 이상만 나오면은 당도가 좋은데 고령 수박은 14브릭 이상까지 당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엄청난 거네요. 그죠?
네네.
네, 아마 이제 저희 고령 수박을 이 영상을 통해 만나보시면 바로 구매가 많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많이 구매해 주셔서 어려운 농가에 큰 보탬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수박을 한번 만나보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바로 고령 수박입니다. 우와, 고령 수박. 일단은 보세요. 야, 이 때깔부터가 다른 것 같아요. 자, 이 고령 수박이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맛있는 수박 고르는 방법, 뭐 두드려 본다, 뭐 줄을 본다, 뭐 꼭지를 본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맛있는 수박을 알아보는 비법이 있나요, 사장님만의?
저희 농가에서는 그런 비법이 있습니다.
예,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수박을 처음에 봤을 때 이 표피 부분이 선명한 부분, 선명하게 짙게 나타나는 부분,
예, 요 검은색 줄이 진하게, 예,
나오고, 다음에는 두드려 봤을 때 맑은 소리,
예, 예.
이런 맑은 소리.
예, 맑은 소리가 들려요.
예, 예, 그리고 이 꼭지 부분이 싱싱하고 좀 가늘게,
예. 아, 꼭지가 싱싱하고 가늘게.
싱싱하고 조금 가늘게 있는 게 당도가 좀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아는 거는 이 수박의 이 뒷문이라고 하나요? 뒷꽁지 부분을 보면 이게 당도를 알 수 있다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그 옛날부터 그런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예. 예.
꼭지 부분이 적은 부분, 적게 나오는 거야. 꼭지가 좀 적게.
아, 꼭지가 좁으면 좁을수록 당도가 좋다.
예. 당도가 또 조금 더 있다. 예.
야, 그래도 이제 이 사장님이 30년 이상이나 이 수박 농사를 하셨기 때문에 이 비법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30년 동안 농사를 지으시면은 이 자식 같으시겠어요.
네, 그 수박 처음 뭐 조그만 할 때부터 이 크기까지 계속 지켜봐오기 때문에 그 수박 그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어쩔 때 제일 뿌듯하세요?
네, 그 수박이 이제 착과시키고 조그마한 계란 말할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커가는 과정을 매일 아침 볼 때 매우 흐뭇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야, 물론 이제 이 농사를 하시는 과정은 힘드시지만 또 이게 다 열매로 되고 수확이 되고 출하가 되고 또 많은 우리 소비자분들이 맛있게 드실 때가, 그죠?
예. 네, 그렇죠. 뭐, 그 제일 좋은 거는 농가에서 그 수입이 좀 많을 때가 좋겠죠. <laughs>
<laughs> 야, 진짜 올 한해 이 많은 분들이 저희 고령수박 사랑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고령수박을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어떤 방법이 있나요?
네, 그 앞에 그 수박 그 박스에 있듯이
예.
고령몰에서 인터넷 예약이 가능합니다.
아, 고령몰.
예,
아, 영어로 적혀 있는데 GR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죠?
네, 예.
일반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 고령몰에서 사면은 조금 더 혜택이 있나요?
시장 구매보다도 일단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
예. 아, 시장 가격보다 가격이 일단 저렴하다.
조금 저렴하고 또 농가에서 그 직접 바로 출하를 하기 때문에 신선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신선도까지도 이미 한번 검증을 하고 이제 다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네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농가에서 직접 딴 그 상태 그대로 집 앞에까지 가서 맛있는 그 신선한 예, 수박을 먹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 알고 우리 고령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른 배송이 되죠. 예.
끝으로 우리 고령에 계시는 많은 농가분들 뿐만 아니라 뭐 전국에 계신 분들이 다 같이 힘드십니다. 우리 아마 농가에 계시는 분들에게 뭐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원래는 그 유난히 그 농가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소비자분들이 많이 호응해 주셔서 농가의 어려움을 좀 달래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고령의 농특산물은 어디에 있다? 고령몰에 가면 모든 게 다 있다고 합니다. 아, 이번 기회에 우리 정말 신선한 고령의 농특산물 고령몰에서 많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고령수박!
고령수박 화이팅!